QuarXPress 2016년과 QuarXPress 2017년 판을 양쪽에 깔아놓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QuarXPress 2016년이고요. 오른쪽은 QuarXPress 2017년입니다. 자, 그러면 말풍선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죠. 2016년에서 먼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에서는 요걸 눌러야 돼요. 그럼 여기에는 원형과 별표, 그럼 요런 것만 나와 있죠. 여기서 네모 상자를 누르는데, 자, 일단은 정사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Shift를 누르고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하면 정사각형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거로 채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채웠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말풍선을 만들고 싶다면 여러 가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먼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장자리를 둥글게 만들어야 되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으로 할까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하는 방법이 도형을 하나 그리던지, 자, 예를 들어서 도형 그리는 거는 여기에 있죠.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에 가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점을 만들죠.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여기다 적절하게 여기다 갖다 놓고 이 두 개를 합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합쳐야 되니까 이걸 이렇게 이동해서 결국에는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그리고 이 두 개를 합치는 거예요. 하기 전에 약간 길이를 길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거를 더하는 거죠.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는 항목에 가서 병합에 가서 합집합을 하는 겁니다. 만들어졌죠? 단계가 좀 복잡하죠? 또 하나 방법은 여기까지는 그냥 같은 거죠.
맨 처음에 그리고 둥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리 Bezier pane으로 이제 이동하는 거예요. Bezier tool로 가서 여기 자체를 좀 변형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변형하려면 이걸 클릭하고 난 다음에 변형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를 클릭하고 선 툴로 와서 여기서 이제 변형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더하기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더할 수가 있어요. 선을. 그럼 이 부분에 더해요. 그리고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변형을 해주면 되죠. 당겨줘요. 이런 식으로. 복잡하죠. 짜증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빼줄 수도 있어요. 불편하면 빼주는 거죠. 이 부분을 빼줄까요? 이렇게 마이너스로 빼준다든지 선을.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요. 어쨌든지 간에. 2016년이. 그러면 2016년은 좀 복잡하지만 할 수는 있는데 2017년은 아주 빠르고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먼저 보면요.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에서는 이렇게 몇 가지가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원형 나오고 뭐 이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는요, 메뉴바에 다른 게 추가돼 있어요. 요겁니다. 요거를 누르면 별도 있고 오각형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오각형을 이렇게 누르면요, 여기엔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각형이 쉽게 나와요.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죠. 근데 지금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건 이게 아니니까 이 둥근 데로 가요. 그리고 이 대화 상자를 누르려면요, 이걸 더블 클릭해요. 더블 클릭하면 대화 상자가 나오거든요. 이때 대화 상자에서 전체를 동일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누르면 전체가 동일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난 경사지게 하고 싶다 하면 경사지게, 오목하게 하고 싶다면 오목하게, 각지게 하고 싶다면 각지게. 다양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죠. 내부 밀기라면 이런 게 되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둥근 형태에서 전체가 동일하지 않고 한쪽 끝에 말풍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동일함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좌측 하단을 각지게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경사지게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오목하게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현재 내부 밀기라면 이렇게 되고요. 우린 이게 아니라 요걸 할 거죠. 각진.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곡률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곡률이 이렇게 곡률이 변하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0으로 놓으면 되겠고요. 밸런스도 있는데 이 밸런스도 0에 지금 잡혀 있지만 이렇게 하면 이게 균형이 잘 달라져요. 위치도 각도. 현재 저는 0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는 거예요. 자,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 자, 이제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들어왔죠? 아예 그냥 만들어진 게 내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든지 그냥 갔다가 이쪽에다 그리고 이걸 선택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생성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생성이 돼요. 얼마나 빠르고 또 그 다음에 쉽게 만들 수 있습니까? 말풍선을 이렇게 쉽게 쉽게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QuarXPress 2017년의 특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